이 대 일은 못 이기죠.
<laughs> 아저씨, 예.
이제 진배 씨는 이길 수도 있다고 지금 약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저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?
약간은.
이길 수도 있다가 아니라 <laughs> 제가 이길 것 같거든요?
이길 것 같다고요?
예.
아이, 그건 오바죠. 이길 수도 있죠, 물론.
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긴, 백 퍼센트 이긴다는 아닌데 제가 이길 확률이 더, 이길 확률이 더 많아 보이거든요?
근데 질 수도 있죠. 아, 백 퍼센트까지 아니다. 아, 이게 뭘로 하실 건데요, 종족?
저 란, 란디움 하겠습니다. 란디움.
아, 란즘으로 하는데 이길
란디움?
란디움 하겠습니다.
수도 있다고요?
야.
예, 예.
그래요?
어디 시작해볼까요?
침착맨님 그러면 뭘로 하실 거예요?
그래도
침착맨님
잠깐만요.
인터넷에서 공략 매트릭
저 고민 좀 하고요.
질럿만 좀 찍어보실래요?
찾아본 거 치곤 잘했다.
질럿만?
아유, 고맙습니다.
질럿.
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
아, 마이크 끄셨네, 침착맨님.
마이크 잠깐 껐어요.
아, 마이크 끄셨어요?
뭐 후원 나와서.
아, 후원. 후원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프로토스 하시면은 제가 프로토스랑 뭐가 좋죠? 테란으로 제가 해드릴까요?
아니, 아니 제가 테란을 하고 침착맨님이 질럿을 한번,
네. 저 저그가 좀 좋았어요? 프로토스가 좋았어요?
어?
저 저그를 잘했어요? 프로토스를 잘했어요?
어, 둘 다 비슷했어요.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.
그래요?
아, 저는 진짜 말도 안 될 줄 알았거든요.
뭐가, 뭐가 좀 까다롭, 까다롭지? 저그 플러스 일 하는 게.
침착맨님이 질럿을 아까 잘 뽑아봤었으니까,
아, 채팅창은 토스가 좀 나왔대요. 토스.
어, 토스로
가죠?
네.
초반 질럿 그렇게 뽑아주시면 제가
아, 토스가 훨씬 나왔대요.
어디 시, 시작해도 되겠습니까?
아, 훨씬
예. 제, 제가 봤을 때는
아시죠?
네.
그거 조심해야 돼요. 진배씨가 초반에 막 해가지고 한 놈 죽이고 시작할 수 있어요.
뭐야.
한 놈 못 죽여요.
아,
막 달려와서, 달려와서 하나 죽이고 시작하면 일 대 일이니까.
아, 그럼 그러면은, 아, 그럼 침착맨이 죽을 수 있겠다.
예.
아, 근데 제가 커버해줄게요.
네. 그래서 그거,
자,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그러면은 두 분 대화하셔야 되니까 방을 딴 데로 옮겨 있을게요.
예.
알았어요.
아, 이 팀플이니까.
팀,
그, 그,
아, 아,
팀플이니까.
그 아래, 아래쪽으로 가셔도 돼요.
아, 그래, 그래.
네, 알겠습니다.
가, 예, 갔다가 올라오세요.
이따 뵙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예, 예, 예. 자, 앞선의 질럿, 뒷선의 마린으로 갑니다.
아, 나 테란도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시겠죠?
네?
앞선의 질럿, 뒷선 마린으로 가요. 어우, 대각선이네.
알았어요. 그리고 우리 그거 어떻게 할까요?
뭘요?
막 초반에 병력 팔, 팔, 팔 일꾼만 마-, 만들고 바로 할까요?
아, 초반 병력으로 가죠. 아, 칠, 칠 점 오 pylon 하세요.
석이는 암 사십구를 넘지 못해서 스타를 접었다.
뭐가 나왔나 모르는데 아마 입구 막고 좀 서서히, 아, 근데 서서히 해도 질 텐데.
입구 맞고?
서서히 해도 지고, 초반에 막, 막으면은 조금 승산 있는데, 여기 이제 한번 가보죠.
가볼게요. 자, 아래 가볼게요.
팁, 이번 경기는 하스스톤으로 지면
이쪽 가볼게요.
제가 위로 돌게요.
비취노루 vs 위니흑마 두 명입니다.
네, 위로 가세요.
후반 가기 전에 반드시 끝내야 이깁니다.
저는 서플라이 짚고 가야 돼요. two gate 하실 거죠? 게이트웨이 두 개 지을 거죠, 초반에.
네. 아니, 세 개.
미래에서 왔습니다.
쓰리 게이트로 완전 올인?
진배영이 아,
완전 올인.
그거, 그거 나쁘지 않아요.
잠깐만요 하면서 은근슬쩍 디코에 오실 겁니다.
그럼 나도 barrack 많이 지어서 한 번에 밀어붙이는 걸로. 우리가 맵을 몰라.
어, 여기 있다. 저그예요, 저그.
저거 오케이. 앞마당 보세요. 어, 앞마당 하네? 앞마당 하면 번 지는데. 쓰리 게이트 하면은 이겨요.
이게요?
예. 앞마당 저 한 번만 늦추면 이겨요. 어, 됐다.
아!
pylon 지어, 거기다 pylon 지어.
Pylon?
지을 수 있으면, 지을 수 있으면. 돈 되면.
어, 내 방해했어, 방해했어. 또 방해했어.
어, good, good. 그럼 안 지어도 돼, 안 지어도 돼.
아, 죽었어, 죽었어. 죽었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이제 zealot 뽑고 마린이랑 같이 가면 돼.
괜찮아요? 못 짓는 데가 있네.
지금이라도 두 명 다 일꾼 모두 데리고 가서 조지세요.
아, 너무 멀다.
그것만이 살 길입니다.
일단은 쌩얼 마린.
어? 공격하는데?
뭘로 공격하죠?
저거 드론으로요. 애기로.
아, 그거 모아서 잡, 한 번에 확 올려서 잡거나 놔두거나.
쫓아내겠어요, 제가.
중앙에 어디로 올라가?
중앙으로 모이죠.
어디로 올라가는 거야? 아, 여기구나. 요 다리 앞으로 보이죠? 요, 여기다가 갖다 놔야 돼요, zealot. 미리.
예.
제 마린 가는 곳.
어? 나 게이트웨이 하나 더 없네.
이제 오셔야 돼요. 네, 랠리 하는 거 아시죠?
예.
마린 앞에 서 계셔야 돼요. 아시죠?
제가 여기 막아버릴게요. 못 오게. 어, 갈까요? 우리 가죠. 어때요? 지금, 지금 찌르면 세요.
저 질런 내기.
가시죠.
빨리 와요.
가요, 들어가요.
아, 느려 터졌어요.
올라가, 올라가.
가? 가자.
질럿부터, 질럿부터. 저글링 있어요, 앞에. 가요, 가봐. 가봐, 가봐.
My life. 어, 지금, 지금 타이밍 좋았다.
또 가운데 거 점사.
점사.
그 다음에 바로 밑에 거예요.
됐고.
그 다음에 드론. 위에 거, 위에 만들어지는 거.
저글링부터 잡아. 자, 아래, 아래, 요거.
오, 오세요, 질럿.
현우.
<laughs> 안 되지, 안 되지.
에이! 안 되지. 말도 안 되지.
제가, 제가 오라고 했을 때 타이밍 딱 맞았죠?
안
이거 완성됐으면 우리 못, 못 들었죠?
아주 좋았어요. 맞아요. 질럿 네 개에 마린 여덟 개.
그거 막 앞에 막 드론이 막 방해하면은 안 됐어.
안녕하세요.
아이.
안녕하세요.
예.
보셨어요?
예.
아, 앞마당을 두시고 어떻게 이기려고 그래요. 아, 말.
저 한 판만, 한 판만 더 하실래요?
타이밍 러쉬 어땠어요?
아이, 뭘 한 번, 아이, 마, 이거 안 돼요, 이거는.
타이밍 러쉬.
한 판만, 한 판만 더 하시죠, 한 판만.
아이, 이 대 일 안 돼요, 이거는. 아이.
제가 한 판만 더 해서 못 이기면 인정해요. 제가 방금 너무 방심했어요.
아이. 예?
죄송합니다. 두 분은 너무 얕본 것 같아요.
아이, 이거는 안 되죠.
육이오 전쟁이 왜 일어난 줄 알죠? 방심해서 일어난 거예요.
너 좋았다.
아이. 꼭 하고 싶어요?
구질구질하지만 한 판만 더 하시죠. 어때요?
꼭 하고 싶어요?
아.
꼭 하고 싶습니다.
꼬가, 꼬가 오시.
제발 해주세요, 하세요, 그럼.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 한 번만 더 하시죠.
아, 미안합니다.
예, 예, 예.
아,
어때요?
알았어요. 한 번만 더 해드립니다. 다, 다음에 울고불고 해도 안 돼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제가 한 번 더 주면 그때 인정할게요.
<laughs> 아, 알았어요. 알았어요.
아, 웃기네.
울고불고 해도 안 돼.
예, 들어오세요.
<laughs> 네.
울고불고 하지 않겠습니다.